자, 오늘 조립할 거는 오버워치2, 발로란트, 롤, 서든어택, 피파. 이 정도의 플레이가 가능한, 게임들의 플레이가 가능한 조합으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차후에 업그레이드까지 생각해서 그래픽카드를 지금 RX580인데 4060이나 4060ti까지 가능한 파워를 집어 넣을 거고요. 오늘 조합은 이제 가성비로 생각하시는 분들, 금액이 조금 게임하기에는 부담이 많이 가시는 분들, 나중에 그래픽카드만 업그레이드 해서 쓰실 분들, 요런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컴퓨터들이 워낙 고가 제품들이 많고, 뭐 200, 300 그냥 훌훌 넘어가죠. 부담 없는 가격으로 좀 세팅을 하다가 나중에, 나중에 좀더 높은 게임을 하기 위해서 4060으로 바꾸시거나, 4060ti로 바꾸셔도 되는 조합입니다. 물론 이제 DDR4를 쓰기 때문에 좀 아쉬운 점이 없지 않아 있지만 뭐 가격을 생각하면 이 정도 조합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첫 번째 CPU는 5600 CPU고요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고 지금도 잘 나오는 CPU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CPU고요 10만원대 초반대 가격대고요 그리고 팀그룹의 512GB SSD는 512GB로 구성을 해 봤습니다 8 기가 두개 메모리 8기가 2개 이 조합은 뭐 여유가 돼서 하는 조합이 아니기 때문에 16기가 두개를 넣는 건좀 의미가 없겠죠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RX 580 제품이고요 파워는 700W로 했습니다 에코 세틀러 700W 했고요 물론 600W 500W 해도 되지만 이왕에 하는 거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는 않아요 그래서 700W로 구성했고요 바이오스타 A520M 보드를 사용할 겁니다 메모리 슬롯은 2개고요 케이스는 화이트고요 멜로드 뷰 라는 케이스입니다 어항 케이스고요 측면에 리버스 펜 2개 그 다음에 후면에 정방향 펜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구성이 발열을 많이 일으키는 구성이 아니라서 저렇게 구성을 해 봤고요 CPU 쿨러는 지우샥에 나온 JF120R 오토 RGB입니다 ARGB가 아니고 메인보드에 오 v 트 헤드가 없기 때문에 오토알지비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Gone, but life goes on. I could never imagine something better. Yeah, right now you could. Do all choose your timeline on the roller coaster of life? Oh, you seem to easily forget how to place your bet when everyday life gets you down. You gotta steal the crown, gotta own it. Don't bitch and moan. I'm gonna sneeze at. To all choose your time